예, 오늘 주일 아침 우리 함께 나눈 말씀은 요한복음 십칠 장 이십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내가 비옵는 것은 이 사람들만 위함이 아니요 또 그들의 말로 말미암아 나를 믿는 사람들도 위함이니, 아버지여, 아버지께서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 같이 그들도 다 하나가 되어 우리 안에 있게 하사 세상으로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믿게 하옵소서. 내게 주신 영광을 내가 그들에게 주었사오니 이는 우리가 하나 된 것 같이 그들도 하나가 되게 하려 함이니이다. 곧 내가 그들을 안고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시어 그들로 온전함을 이루어 하나가 되게 하려 함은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과 또 나를 사랑하신 같이 그들도 사랑하신 것을 세상으로 알게 하려 함이로소이다. 아버지여, 내게 주신 자도 나 있는 곳에 나와 함께 있어 아버지께서 창세전부터 나를 사랑하심으로 내게 주신 나의 영광을 그들로 보게 하시기를 원하옵나이다. 의로우신 아버지여, 세상이 아버지를 알지 못하여도 나는 아버지를 알았사옵고 그들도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줄 알았사옵나이다. 다 같이 읽습니다. 내가 아버지의 이름을 그들에게 알게 하였고 또 알게 하리니 이는 나를 사랑하신 사랑이 그들 안에 있고 나도 그들 안에 있게 하려 함이니이다. 아멘. 오늘 말씀은 예수님의 마지막 기도입니다. 그래서 새 번역으로 읽지 않고 개역 개정으로 우리가 함께 읽었습니다. 예수님 자신을 위한 기도보다는 다른 사람들을 위한, 특별히 제자들만이 아니라 제자들을 통해서 예수님을 믿는 자들, 지금의 교회들까지 포함된 기도죠. 그래서 이것을 우리가 예수님의 대제사장적 기도다라고 이렇게 이름을 붙입니다. 자, 근데 다른 것보다도요, 예수님의 기도기 때문에 여러분 어떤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까? 첫 번째는요, 야, 우리가 기도하는 것과는 좀 내용이 다르네요 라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는 나를 위해서, 내 직장을 위해서, 가족을 위해서, 내 주변 사람들을 위해서 나로부터 이렇게 주변으로 퍼져가면서 기도를 하는데, 예수님의 기도는 자신이 포함되지 않은 가운데, 물론 자신에 대한 이야기도 하시지만 첫 번째는 제자들을 위해서, 그리고 아주 멀리 나갑니다. 이들을 통해서 나를 믿는 모든 사람을 위해서.
우리의 기도와는 좀 다르다. 두 번째는 이 생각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구하는 기도가 응답이 더 잘 되겠습니까? 아니면 예수님의 기도가 더 응답이 잘 되겠습니까? 내가 기도하는 게 더 응답이 잘 될까요? 아니면 예수님의 기도가 응답이 더 잘 될까요? 두 가지 의미가 있어요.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당연히 예수님의 기도가 응답이 더 잘 돼요. 뭐 응답 안 될 이유가 없잖아요. 그런데 이 응답을 통해서 이 응답의 결과가 나에게 무엇으로 돌아오느냐 우리 생각을 합니다. 생각해 보세요. 자, 오늘 말씀의 주제가 그거잖아요. 저들이 다 하나가 되어 하나님 안에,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게 하옵소서라는 것이 예수님의 기도입니다. 이 기도는 이천 년 전부터 응답되었고 응답되고 있고 지금도 응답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하나가 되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것이 저와 여러분들의 현실적인 실제적인 기도의 응답으로 나타나기 위해서는요. 여러분 그런 마음 가지시잖아요. 우리 가정이 너무 어렵습니다. 경제적으로 힘이 듭니다. 하나님, 이 고통으로부터 벗어나게 해 주세요 라고 우리는 기도할 수 있잖아요. 기도할 수밖에 없잖아요. 그런데 그런 기도를 드릴 때 과연 그것을 직접적으로 언급하는 기도가 응답되기 쉬운지, 아니면 예수님이 기도하신 것처럼 먼저 우리가 하나님 안에 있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우리의 가정이 하나님 안에서 하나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안에 있고 하나가 되어서 그 다음에 우리의 어려운 문제가, 우리의 힘든 상황이 해결되고 평안을 얻으며 기쁨을 얻으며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를 우리가 함께 누리기 원합니다. 여러분, 어떤 기도가, 예수님의 기도가 아니면 우리의 기도가 어느 것이 더 빨리 응답이 될까요? 저는 두 가지 기도가 어차피 응답된다면 똑같은 결과로 우리 눈앞에 나타날 것이다 생각을 합니다. 하나님은 절대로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떠나서 행복을 누리고 풍요로운 삶을 살고 기쁘게 하시는 그런 응답을 주시는 하나님은 아니시라는 거예요. 우리가 아무리 하나님 복권이 당첨되게 해주세요, 힘을 얻게 해주세요, 성공하게 해주세요, 뭐 여러 가지 세상적인 것을 다 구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절대로 여러분들의 의도대로, 여러분들이 기도하는 그 구, 그 내용대로 응답해 주시는 하나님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기도할 때 맨 마지막에 붙이는 게 있잖아요. 하나의 주문처럼 이것 없이는 하나님의 기도를 들으시지 않는다라고 생각하는 게 있지 않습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아무리 세상 것을 다 구했다 하더라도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라고 하는 순간 그것은 예수님의 기도화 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하나의 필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더러운 오물이 있는데, 더러운 내용이 있는데, 그러나 예수님이라는 필터를 통해서 우리의 기도가 깨끗해지고 순결해지고 거룩하게 되어 하나님께 전달된다는 사실이죠. 그렇다면 오늘 예수님이 교회를 향하여 모든 믿는 자들을 향하여 기도하시는 내용이나 우리가 세상에서 구하는 온갖 것들, 그러나 예수님의 이름으로 하나님께 전달되는 기도나, 여러분, 저는 내용상 그렇게 큰 차이가 없을 것이다 라고 저는 믿습니다. 여러분은 그렇게 믿지 않으세요? 그래서 아직도 내가 구하는 것, 내가 바라는 것, 내가 밤마다 외치는 것, 그것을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그것을 그대로 해주실 것이다. 여러분 그렇게 믿으십니까? 아니요. 하나님은 그런 분이 아니시다 라는 사실이죠. 예수님의 기도에는요, 이 두 가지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먼저 다 하나 되기를 원하시고 하나 되어 하나님 안에 있기를 원하신다는 거죠. 그래서 이십일 절과 이십삼 절에 두 번에 걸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아버지여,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시는 것처럼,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처럼 그들도 하나가 되어 우리 안에, 하나님 안에 있게 하옵소서. 십삼 절에는 예수님께서 그 중간자의 위치에 서세요. 예수님이 우리 안에 계시고 또한 하나님이 예수님 안에 계시기 때문에 단계별로 나아가는 거죠. 그래서 우리도 온전함을 이루어, 하나님이 우리 안에 계시기 때문에 우리도 온전하게 되어 다 하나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과 함께 우리가 하나 되는 것, 그것이 바로 예수님께서 지금 기도하시고 있는 가장 중요한 내용이고 또한 이 기도에 응답된 모습이다라는 사실이죠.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께 요구합니다. 이것도 해주시고 저것도 해주시고, 응답되지 않으면 그들이 원망과 불평도 늘어놓습니다. 그러면서 책망도 받고 또한 형벌도 받게 되죠. 신약의 제자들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과 함께하면서 많은 은혜를 누리고 기적도 경험합니다.
자, 그런데 그렇게 광야 생활을 통해서 예수님과 함께 지내는 시간을 통해서 결국 그들이 얻은 것은 무엇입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만나를 먹고 반석에서 물을 마시고 그 다음에 그들이 예수님과 아니 모세와 함께 언약궤를 메고 가서 전쟁을 할 때 승리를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궁극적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얻은 것은 광야에서의 기적이 아니라는 거예요. 만나가 아니라는 겁니다. 반석에서 나오는 물이 아니에요. 그들이 가나안 땅에 가서는요, 더 이상 만나가 나오지 않습니다. 반석을 통해서 물도 나오지 않습니다. 그런 능력도 그런 은혜도 아니라는 거죠. 바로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땅에서 하나님과 함께 사는 백성, 하나님의 나라가 그들의 목표고 그들에게 주어진 약속의 완성이라는 사실이죠. 예수님과 함께 지냈던 제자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병이어의 기적을 경험했잖아요. 풍랑이는 바다에서 예수님이 오자 그 풍랑이 잔잔하게 되는 것도 그들이 경험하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그런 기적을 통해서 제자들이 얻은 것은 무엇입니까? 야, 우리는 일하지 않아도 먹을 수 있어 라는 것이 하나님의 약속이었습니까? 아니면 홍수가 나고 천재지변이 일어나도 예수님과 함께라면 우리는 저, 절대로 안심할 수 있어, 피해를 입지 않을 거야 라는 것이 약속입니까? 그게 아니잖아요. 예수님은 그런 능력과 그런 권세를 갖고 계신 분인데 우리는 그분의 십자가를 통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게 된다라는 것이 약속이 아닙니까? 여러분, 기적과 능력이 우리가 구하는 기도의 제목 또한 그 목표는 아니다라는 사실이죠. 하나님의 넘치는 은혜, 이 땅에서 누릴 수 있는 큰 복이 우리에게 잠시 잠깐의 만족은 줄 수 있을지 모르지만, 그러나 우리는 그것을 위해서 구하고 그것을 위해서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은 아니다 라는 사실이죠. 그래서 우리는 한번 생각해 보기를 바랍니다. 정말 우리가 하나님 안에 있고 하나님이 우리 안에 계신다면 저와 여러분들은 과연 어떠한 모습으로 달라지고 또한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은 어떠한 모습으로 변화될까 하는 사실이죠.
그것은 바로 예수님의 기도 가운데 나타납니다. 이십이 절 말씀이에요. 내게 주신 영광을 내가 그들에게도 주었습니다. 제자들에게, 또한 이후에 나타날 교회를 향하여 주시는 말씀이죠. 그런데 그 영광을 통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우리가 하나 된 것 같이 그들도 하나가 되게 하려 함이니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하시죠. 하나님의 영광, 이 영광은요, 능력을 통해서도 나타나고 하나님이 주시는 사랑과 은혜를 통해서도 나타납니다. 그런데 그 영광을 통해서 하나님이 이루고자 하시는 것은 그 믿는 사람들이 그 영광을 누리며 세상 가장 높은 자리에 올라가는 것도 아니고, 그 영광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인정을 받으며 존경을 받는 것도 아니고, 결과적으로 그 영광을 통해서 모든 믿는 자들이, 믿는 사람들 안에는 잘 나가는 사람도 있지만 그렇지 못한 사람도 있습니다. 힘이 있는 사람도 있지만 힘이 없는 사람도 있습니다. 지혜와 지식이 넘치는 사람도 있지만 부족한 사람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모두 하나가 되게 하는 것이 우리에게 하나님의 영광을 주신 이유와 목적이다 라는 사실이죠. 우리가 기도하는 내용이나 지금 예수님께서 교회를 향하여 기도하시는 내용이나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합니다. 은혜를 구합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에게 있어야만 합니다. 라고 기도합니다. 근데 그것을 통해서 결국 이루기 원하시고자 하는 목적은 우리가 하나 되기를 원하신다라는 사실이죠. 저는 이것을 하나의 관점의 차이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기도나 우리의 기도나 결국에는 우리가 구하는 내용은 크게 차이가 없어요. 그러나 그 목적에 있어서는 분명히 차이가 있습니다. 능력이 나타나는데 그 능력을 통해서 내가 얻고 싶은 것이 중심이라면, 하나님의 은혜를 통해서 하나님, 하나님의 은혜가 내게 주어져서 내가 평안을 얻고 내가 안식을 얻고 내가 뭔가 얻기를 원하는 것이 목표라면, 여러분, 구하는 능력을 통해서 구하는 은혜를 통해서 나는 점점 더 좋아지고 나는 점점 더 높아질 수 있다라는 사실이죠.
그러나 이것을 하나님의 관점에서 보면 이렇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납니다. 하나님의 크신 사랑이 나타납니다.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하나님의 영광을 우리가 먼저 생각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교회가 능력으로 부흥을 했습니다. 성장을 했습니다. 우리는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야 한다는 사실이죠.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풍성해졌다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사랑을 우리만 누리는 것이 아니라 함께 나눌 수 있는, 베풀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랑으로 우리가 이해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기도하고 우리가 구한 결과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 가운데 나타났다면 그 영광을 통해서 두 가지 결과를 생각할 수가 있겠죠. 성공하고 발전하고 부흥을 했는데 그것을 나의 능력으로, 나의 이익으로, 나의 평안으로만 여겼다면 그 가운데서는 서로 벌어지는, 멀어지는 간격이 발생하고 서로 점점 더 양극단으로 나아가는 분열과 대립을 경험하게 될 겁니다. 그러나 그것을 내 것으로 여기지 않고 하나님의 것으로 여기며 하나님의 영광을 먼저 생각하고 받은 바 사랑을 나눌 수 있는, 섬길 수 있는 마음을 가졌다면 여러분, 우리에게 나타난 하나님의 영광을 우리 모두가 함께 공유할 수 있고 또한 우리에게 베푸신 사랑을 우리 모두가 함께 나눌 수 있는 그렇게 하나 되는 모습을 여러분 교회가 지켜나갈 수 있지 않겠습니까? 객관적으로, 현실적으로 한번 돌아보길 바랍니다. 한국 교회가 성장했습니다. 이 나라가 발전했습니다. 가난할 때는 우리 모두가 하나라는 의식을 갖고 살았습니다. 교회도 그렇게 교단이 많지 않았어요. 이웃 교회에 대하여 우리가 그렇게 불평과 원망이 없었습니다. 그러나 잘 살게 되고 성장하고 부흥하게 되면서 어떻게 됐나요? 이 나라가 하나 되었습니까? 아닙니다. 교회가 하나 된 모습입니까? 아닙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지금까지 우리가 기도하고 간구하고 부르짖은 결과를 받았습니다. 경제적인 성장과 만족과 힘과 권세로 받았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사랑과 영광은 아니었다라는 사실이죠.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의 기도에 귀를 기울이시는 줄 믿습니다. 교회의 기도와 성도들의 기도를 다 들어주시죠. 그리고 그 마지막에 우리가 부르짖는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라고 했을 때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가 오늘 말씀 가운데 나타난 예수님의 기도와 같이 응답되기를 원하실 줄 믿습니다.
우리에게 주시는 모든 은혜와 사랑과 능력과 축복을 통해서 우리 모두가 다 하나가 되게 하시고 또한 하나님 안에 있게 하시는 그런 결과가, 그런 응답이 우리 가운데 나타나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렇다면 왜 교회가 하나 되어야 되고 왜 교회가 하나님 안에 있어야 됩니까? 라고 했을 때 여러분, 교회의 목적이 뭡니까? 교회가 왜 이 땅에 필요합니까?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구원을 이루고 또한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임할 수 있도록 사용하시기 위해서죠. 그런데 여러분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예전에는요, 그냥 예수 믿으세요. 예수 믿으면 구원받습니다. 천국 갑니다. 이 메시지만으로도 복음이 전해졌습니다. 그렇게 해서 정말 이 땅에 있는 거의 모든 사람들이 다 한 번씩은 예수님의 십자가를, 하나님의 구원을 다 들은 경험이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오늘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교회를 통해서 세상에 하나님이 나타나기를 원하신다라는 사실이죠. 이십삼 절 말씀이 이렇게 나옵니다. 하나님이 우리 안에 계시는 그 과정을 설명해요. 예수님이 우리 안에 계시고 또한 아버지가 그 예수님 안에 계셔서 결국 하나님이 우리 안에 계시기 때문에 우리로 온전함을 이루고 하나가 되게 하게 하시는데, 우리가 하나 되는 이유는 단 한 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세상에 보내신 같이 그 예수님을 향한 사랑이 우리에게도 똑같이 이어지고 결국 세상이 그것을 알게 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이 그 아들 예수를 이 땅에 보내신 이유가 어디에 있습니까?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말씀이잖아요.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그 아들 독생자를 우리에게 주셨다라는 사실이죠. 그런데 그 사랑이 하나님이 그 아들을 향한 사랑, 그리고 그 아들을 통해서 세상을 향한 그 하나님의 사랑, 그 사랑을 세상 가운데 우리가 나타내야 되는데 하나님이 이렇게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라고 우리가 전해야 되는데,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 안에 있지 않고 뿐만 아니라 우리가 그 사랑 안에서 하나 되지 못한 그 모습을 가지고 어떻게 하나님의 사랑을 세상 가운데 나타낼 수 있겠습니까? 안 된다는 거죠. 교회가 세상을 바라보는 눈이 하나님이 자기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신 그 마음과 그 눈과 일치해야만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세상 가운데 전할 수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다시 한번 예수님의 기도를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그 기도 가운데 예수님의 제자들뿐만 아니라 그 이후에 예수님을 믿는 모든 사람들을 통해서 다 하나가 되고 또한 우리가 하나님 안에 있는 것을 원하십니다. 왜냐하면 우리를 통해서만이 하나님이 세상 가운데 나타나기 때문이죠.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이 나타나야 되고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야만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어떻습니까? 과거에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 하나님이 우리를 사용하시면 이런 일들이 있습니다라고 하면서 우리는 자신의 체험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행하신 여러 가지 우리 기억과 우리에게 행하신 능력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하나님의 능력을 세상 가운데 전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안타까운 것은 한 세대가 지나갔습니다. 더 이상 그 과거와 같은, 지난 세대와 같은 성장과 발전과 부흥의 역사가 더 이상 우리 사회에는 나타나지 않습니다. 그리고 더욱이 안 믿는 사람들도 웬만한 부흥회는 한 번쯤 참석해 봤고 또한 교회에서 말하는 여러 가지 이야기들을 다 귀동냥으로 들은 가운데 있습니다. 그러면서 믿는 우리보다 하나님에 대해서 더 많은 지식을 가지고 있어요. 전능하신 하나님, 그러나 의로우신 하나님, 사랑이 풍성하신 하나님, 제자들의 발을 씻기기까지 섬기시는 하나님, 그, 그분이 그 제자들에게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라고 말씀하시잖아요. 그러면서 교회를 향해서 이렇게 요구하는 거예요. 정말 당신들도 예수님을 믿는다면 예수님이 발을 씻겨준 것처럼 당신들도 발을 씻겨줘야 되지 않습니까? 예수님이 원수까지 사랑하라고 하셨는데 안 믿는 우리를 원수처럼 욕하고 비, 비판하는 것이 아니라 사랑하는 마음으로 다가와야 되는 것이 아닙니까? 여러분, 믿지 않는 저들이 더 예수님의 말씀을, 더 예수님의 계명을 잘 알고 자신들에게 필요한 것들만 추려서 우리에게 반문하고 있다라는 사실이죠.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안에 있는지, 우리가 하나 되었는지, 우리보다 세상이 먼저 우리를 알아본다라는 사실이죠. 따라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로만 여러분 사랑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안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저를 먼저 아시고 판단할 수 있는 것처럼 여러분들의 삶을 통해, 여러분들의 말과 행동을 통해 정말 기쁜 우리 교회가 하나님 안에 있는지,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하나 되었는지는 우리 밖에 있는 저 사람들이 먼저 알고 있다라는 사실이죠. 왜냐하면 우리가 알고 있는, 우리가 믿고 따르는 예수님의 말씀은, 하나님의 구원은 분명 세상과는 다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가지고 우리가 함께 믿음으로 결단하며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세상에서 구하는 많은 것들, 그러나 그것을 내 이름으로 기도하지 않고 내 뜻대로 구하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구한다면 그것은 우리가 함께 오늘 나눈 예수님의 기도와 같아지게 된다는 사실이죠. 나의 성공을 통해서, 나의 만족을 통해서, 내가 잘 되는 것을 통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그겁니다. 우리 모두가 다 하나님 안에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기를 원하시고, 그리고 그 안에서 우리 모두가 다 하나 되기를 원하신다라는 사실이죠. 따라서 내가 속으로는 그렇게 기도했지만, 내 필요를 위해서 간구했지만, 그것이 우리가 하나 되지 못하는 장애물이 되고 우리가 하나님 안에 있지 못하는 핑계거리가 된다면 우리는 스스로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이 이 기도는 들으시지 않겠구나. 반대로 생각할 수도 있죠. 하나님, 하나님 안에 있게 해주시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우리 모두가 다 하나가 되기를 원합니다. 거기에 덧붙여서 하나님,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기를 원합니다. 내게 주신 하나님의 사랑을 교회 밖에 있는 사람들에게도 함께 나누기 원합니다. 그런데 내가 부족하고 내가 연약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지 못하는 가운데 있다면 내 부족한 것을 하나님 채우시고 나의 약한 것을 힘있게 하시고 내가 가지지 못해서 나누지 못한 가운데 있다면 하나님 내, 나의 빈 창고를, 나의 빈 손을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으로 채워 주시옵소서. 똑같은 기도지만 그 기도를 하나님 앞에 드리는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관점은 전혀 달라진다는 사실이죠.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의 마음으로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 안에 있기를 원하고 우리 모두가 다 하나 되기 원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받은 것을 그들에게도 전하기 위해, 하나님, 우리의 부족하고 우리 약하고 우리의 모자란 것 풍성하게 채우시고 강하고 담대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신 것처럼 우리도 우리 자신을 위해서 기도하게 하시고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하게 하시고 교회를 위해서 그리고 아직 믿지 않는 저들을 위하여 함께 구하게 하옵소서. 이 시간 다 같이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